왔다! 황의조! 그대로 슛! 내치김에 슛! 아, 좋아요. 음. 자, 이번 경기 선발 출전입니다. 니아키 윌리엄스. 야, 세 경기 여덟 골 넣었다고 지난 세 경기 동안 쟤? 미친 거 아니야? 존는 잘하는데? 안 되겠다. 득점왕 모드로 가야지. 득점왕 모드. 아, 포지션 뭐 필요 없어. 그냥 막, 그냥 막 무조건 이제 톱 자리로 옮길 거야. 아, 좋아요. 리그 칠 호 골. 좋아. 열렸어. 아, 두 번째 골. 그러니까 손흥민 막 레알가 있고 그러는 거 아니야? 씨발. 토트넘 갔는데. 네. 한번 보죠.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어, 의견을 구하고 다수결로 그 팀으로 이적할게. 예. 케인 백업이라고? 그럼 안 되지. 주전 가야지. <laughs> 어, 주전 가야지. 줘. 때려 그냥. 와, 좋다. 해트트릭. 어, 중거리 씨, 개 오졌네. 아, 입김 나온다. 와, 봤어요? 피파 십구 때까지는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 입김 나와. 겨울이라고 말할 때 입에서 입김 나오네. 와, 와, 잘 찼다. 리그 구 호 골. 좋아, 나한테 줘. 아, 네 번째 골 좋아. 아, 네 번째 골 좋아요. 아, 다섯 번째 골 좋아요. 순위 한번 보겠습니다. 리게양 득점왕은 네이마르고요. 그리고 홀란트가 이, 어, 공동 일 등이네. 황의조, 아, 득점 오 위. 이카르디하고 동률입니다. 지금 음바페, 이카르디하고 지금, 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어. 지금 나란히. 아주 좋아. 열다섯 골, 네 골 차이네. 네, 네 골 차이. 음, 자, 득점 쳤어. 그대로 슛.
Looking attack.
해. 니가 해. 오케이, 해트트릭. 좋아. 자, 봅시다. 자, 마지막 경기 남아 있는데 스물네 골이네. 하, 세 골차. 아, 이거 어렵겠는데 득점왕. 자, 리그 마지막 경기.
To savour. I'm talking about a visit to the Stade Velo.
득점 욕심을 좀 가져갈게요.
Strongly. We're looking forward to a great. Can they take the lead here?
첫 골 좋고요.
An early opening statement in this match. And look at the celebrations.
와, 벼락 슈팅. 개지렸다, 씨.
I can't believe he took it on from there, and neither can the goalkeeper. Dangerous looking attack. Can he take advantage?
Nope. 아, 아, 미치겠다. <coughs> 득점은 못하겠는데 이거.
Played into the centre of the box. The pressure was high, and they could be in here. Can he take the chance?
오케이.
Oh, in it goes! McAnally with the details.
It's a second goal for Lille. Ten minutes remain. two two.
Regular update. Can he finish?
A manager when a plan comes together.
리그 이십오 골. 말씀드린 순간 경기 끝났습니다.
The visitors come out on top lead.
Well, being potent up front gives you a great chance in
자, 과연 보겠습니다. 과연 득점왕 누가 차지했을까? 아! 아! 네이마르 스물여섯 골. No! 야. <laughs> 네이마르 마지막에 해트트릭 했어. <laughs> 해트트릭인가? 두 골인가? 와, 씨. 미쳤네. 와. 안타깝게 황의조가 하, 득점왕 경쟁에서 네이마르에게 마지막 한 골 차이로, 어, 득점왕을 놓치게 되었습니다. 야, 그 놓친 것 중에 두 개만 넣었어도 결국엔 네이마르는 네이마르네. 예, 확실히 월클이구만. 음. 자, 목표는 다 달성했네요. 음, 여섯 골 이상, 평점 육 점 영 이상, 어시스트 다섯 개, 골 전환율 열 개, 어, 일 차, 이 차 모두 달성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리그앙 첫 시즌을 마무리를 지었고, 자, 이제 다음 시즌을, 어, 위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